GB스터디 길벗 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수학과 팀장 정성진입니다. 제가 받은 문제 2번 먼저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고2 수업 문제고요. 그리고 자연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1대1 함수라고 하는 좀 특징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첫째 항과 공비와 같은 등비수열 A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라고 돼 있고, 가조건 보니까 이제 결국 첫째 항을 대입했을 때 나온 함수값이 1이고, 그리고 두 번째 항을 대입해서 나온 함수값이 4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를 보면 이제 an 플러스 1 빼기 an을 대입한 함수값하고 그리고 an을 대입한 함수값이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조건을 보시면 an 플러스 2항을 대입한 함수값하고 그것은 결국 an 플러스 1을 대입한 함수값의 4배에서 an을 대입한 함수값의 3배를 뺀 결과고, n은 1부터 이제 자연수가 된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 상태에서 마지막에 지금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에 대해서 이제 그 값을 구해서 p를 구하고, 그리고 지금 p를 구한 다음에 p 더하기 2한 값을 대입한 함수값이 얼마냐 이렇게 지금 풀고 있습니다. 단 공비는 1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문제만 읽어도 좀 긴 걸 알 수 있고 거의 종합 선물 세트로 지금 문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조건이 많을 때는 이제 조건을 하나씩 이제 따져 나가다 보면은 이제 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단 먼저 제일 첫 줄에 나와 있는 이제 1대1 함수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금 같은 경우는 고2 2등급 대상으로, 그리고 이제 고3 문과 같은 경우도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3등급 이상의 학생을 대상으로 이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제 고1 과정에서 필요한 게 1대1 함수의 개념입니다. 김수현 선생님, 1대1 함수는 보통 어떻게 설명을 하죠? 우리가 정의를 어떻게 내리죠?
X1과 X2가 fx1과
네, 이렇게 이제 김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지금 정의되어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 보시면 이 조건에서 같지 않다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뭘 생각해야 되냐면 이제 고등화 과정에서 또 이제 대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우를 생각해 보면 이거랑 지금 같은 게 지금 fx1과 그리고 fx2가 같다고 하면 x1과 x2는 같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장원홍 쌤, 지금 저 조건에서 보면은 요 비슷한 느낌이 어디 나와 있죠?
예, 두 번째 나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 조건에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이제 an 플러스 1 빼기 an은 a가 같다라고 하는 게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또 봐야 될 게 이제 등비수열이기 때문에 일단 등비수열 개념 자체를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의 자, 일반항을 우리가 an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지금 이제 같은 경우는 공비를 r이라고 했을 때 r이 1보다 크기 때문에 장호쌤 어떻게 표현하죠? 숫자가 a라 든다면?
철자와 공비가 같다고 나왔으니까 뭐 R 곱하기 R, 그러니까 R N제곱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지금 문제에 맞게 쓴다 그러면 이제 an은 r의 n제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등비수열의 합이 있을 텐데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문제에 다르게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첫 장을 a를 잡고 그리고 공비를 r로 잡으면 r 빼기 1제곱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때 이제 등비수열 조건을 만족한 상태에서 r은 1보다 크니까 1이 아니라고 한다면 sn을 정호쌤 한 번만 더 도와주십시오.
R-1
네.
그 다음에 첫째 항 쓰고 R에 N
네. 네, 이렇게 이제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렇게 지금 된 상태에서 일단 개념은 이제 설명을 했고요. 이제 여기 맞춰가지고 문제를 풀 텐데, 일단 문제가 좀 어렵기 때문에 조금 이제 2등급 이상으로 맞춰가지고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처음에 보면 이제 첫 줄에서 이제 첫 자가 공비가 같다 그랬기 때문에 일단 AN을 R에 지금 n제곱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저기 맞췄으면 가조건을 보면, 자, 가조건과 이제 가조건에서 일단 F 뭐 R은 2라 쓸 수 있고, 그리고 F 지금 R 제곱이 A2가 되겠죠. 이 값은 지금 일단 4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에서 보면 이제 1대1 함수의 조건 때문에 결국 지금 F AN 플러스 1 빼기 AN은 F AN과 같다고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온 결론이 바로 AN 플러스 1 그리고 빼기 AN은 AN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AN 플러스 1은 지금 2AN이 되고요. 따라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우리 이웃하는 두 항의 관계식 점화식에서 지금 이 형태가 나오면 김수현 선생님, 예, 이 경우는 어떤 수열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죠? 예, 그래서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문제에서 나 조건에서 AN이라고 하는 게 결국 2의 n제곱이다. 이렇게 이제 쓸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조건에서 이제 보게 될 텐데요. 그러면 다조건에서 지금 이 관계에서 이게 이제 조금 어려운데요.
자, 이렇게 이제 점화식이 주어져 있는, 뭐 점화식은 아니지만 하여튼 점화식 형태로 보겠습니다. 이 형태 했을 때 이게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약화됐습니다. 약해서 사실 이렇게 출제는 안 할 텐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출제했다 그러면 이제 근처에 있는 학교들 중에서 좀 어려운 학교들은 이제 선생님들이 어떤 프린트 같은 걸로 줄 수 있기 때문에 뭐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2등급에 맞춰 설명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형태를 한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좀 변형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치환을 하면 이것을 그냥 bn 플러스 1을 잡고 그리고 이 값을 지금 bn으로 잡겠습니다. 그러면 이 수열 같은 경우는 보면 이 형태랑 지금 비슷합니다. 단지 bn과 bn 플러스로 바뀌었기 때문에 결국 이 자체도 bn이 첫째 항이 b1이고 그리고 공비가 지금 3이 되는 등비수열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대입을 해주면 f an 플러스 2 그리고 자, 여기 1 쓰겠습니다. 1 그리고 빼기 fan. 자, 이 값이 여기 보면 이제 b1이라고 하는 게 결국 fa2 그리고 마이너스 fa1이 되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이 조건에서 가조건에서 지금 fa1이 1이고 그리고 fa2가 지금 4로 있기 때문에 결국 이 값은 자, 3이 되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fan 플러스 1 그리고 빼기 fan은 결국 3의 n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교육과정에서는 빠져 있지만 일단 이런 수열을 우리가 정우쌤? 이 형태를 무슨 수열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계차 수열이기 때문에 일단 이제 그 3등급 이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것을 이제 일일이 대입해서 보여주겠지만 일단 2등급 이상이기 때문에 2등급 이상 학생들 같은 경우는 식 형태를 알고 있으므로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AN이라고 하는 것은 F 지금 A1 그리고 플러스 자 시그마 K1부터 지금 n-1까지 3의 K제곱이 되고 따라서 이 결과 FA1은 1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값은 2분의 3의 3의 n-1제곱 마이너스 1이 돼서 정리하게 되면 2분의 3의 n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3 더하기 2가 되기 때문에 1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단 저기 문제에서 나오는 F 형태는 이제 잡았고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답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그마 K는 1부터 자, P라고 하는 게 1부터 지금 10까지 AK가 되고 AK는 지금 현재 2 지금 K제곱이 되기 때문에 이 식을 정리하게 되면 2 빼기 1분의 첫 장 2에 그리고 2에 <clears throat> 10제곱 마이너스 1이 돼서 결국 2의 11제곱 마이너스 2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f 지금 p 더하기 2라고 하는 건 여기다 2를 더해주면 2의 11제곱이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게 결국 여기 지금 n이 여기 지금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결국 이 값은 2분의 3의 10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제가 푼 것 중에서 지적하실 부분이 있다면? 11입니다. 11. 예. 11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2등급 학생들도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제 3등급까지는 모르겠지만 4등급 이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시험에 나왔으면 이제 만약에 이게 서술형이 나온다 그러면 부분 점수를 좀 노리고 가야지 뭐 정답을 맞추기는 쉽지 않은 문제 같습니다. 일단 출제 빈도와 난이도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출제 빈도는 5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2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제 난이도는 5를 잡았을 때 한 4.5 정도 되는 꽤나 복잡한 문제로 판단됩니다.
수고했습니다.